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이 세계를 놀라게 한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곳곳에서 한국의 기술과 문화가 인류의 삶을 바꾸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불과 70년 전 폐허에서 시작한 기적. 1953년 한국전쟁이 끝났을 때 우리나라의 1인당 GDP는 겨우 67달러였습니다. 당시 유엔 보고서는 한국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로 기록했죠. 아프리카의 가나보다도 못 살았던 나라. 그것이 바로 70년 전 대한민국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2024년 현재 한국의 1인당 GDP는 3만 5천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세계 경제 규모 10위권의 선진국이 되었죠. 이런 압축 성장을 이룬 나라는 인류 역사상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반도체 기술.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 이 모든 것들의 핵심에는 한국산 반도체가 들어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70% 이상을 장악하고 있죠. 특히 삼성전자는 최근 3나노 공정 양산에 성공하며 세계 최초 타이틀을 또 하나 추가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나요? 3나노는 머리카락 두께의 3만 분의 1 수준입니다. 원자 몇 개를 나란히 놓은 수준의 초정밀 기술이죠. 미국의 한 반도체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없이는 전 세계 IT 산업이 멈춘다. 그들이 반도체 공급을 중단하면 지구상의 모든 전자기기 생산이 마비될 것이다. K-컬처, 전 세계를 하나로 만들다. 2020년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가 빌보드 핫100 1위를 차지했을 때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영어권이 아닌 아시아 아티스트가 이룬 최초의 기록이었으니까요. 그리고 2022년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은 전 세계 94개국에서 1위를 기록하며 한국 콘텐츠의 힘을 증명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남미의 한 소년은 한국어를 배우고 있고 유럽의 한 청년은 김치를 직접 담그고 있으며 중동의 한 가족은 한국 드라마를 보며 저녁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프랑스 문화부 장관은 이렇게 말했죠. 한국은 21세기 문화 강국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 그들의 소프트 파워는 이제 할리우드를 위협하는 수준이다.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기술. 여러분, 한국의 평균 수명이 83.6세로 OECD 국가 중 최상위권이라는 것을 아시나요? 특히 위암, 간암, 대장암의 5년 생존율은 세계 1위입니다. 서울 아산병원, 삼성서울병원, 세브란스 병원 같은 한국의 대형 병원들은 이제 메디컬 코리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매년 50만 명이 넘는 외국인 환자들이 한국의 의료 기술을 믿고 찾아옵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의대의 한 교수는 한국의 로봇 수술 기술과 AI 진단 시스템은 이미 미국을 앞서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세계가 배우는 한국의 교육열. PISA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한국 학생들은 매번 최상위권을 기록합니다. 특히 문제 해결 능력과 디지털 literacy 부문에서는 압도적 1위죠. 핀란드 교육부는 한국의 방과 후 학습 시스템을 벤치마킹했고 싱가포르는 한국의 영재 교육 프로그램을 도입했습니다. 미국 오바마 전 대통령은 한국의 교육열을 본받아야 한다고 여러 차례 강조했죠. 혁신의 아이콘 한국 기업들. 현대 자동차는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를 위협하는 유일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아이오닉 5는 유럽 올해의 차로 선정되었고 제네시스는 벤츠와 BMW를 긴장시키는 럭셔리 브랜드로 성장했습니다. LG에너지 솔루션은 전 세계 전기차 배터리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포스코는 친환경 제철 기술로 탄소 중립 시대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는 아시아를 넘어 글로벌 IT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으며 쿠팡은 아시아의 아마존으로 불리며 혁신적인 물류 시스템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세계가 인정한 한국인의 창의성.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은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과 아카데미 사관왕을 달성했습니다. 비영어권 영화 최초의 작품상 수상이었죠. 김연아는 피겨스케이팅의 교과서를 다시 썼고 손흥민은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 되었습니다. 임윤찬은 18세의 나이로 반 클라이번 콩쿠르에서 우승하며 클래식 음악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미래를 선도하는 대한민국. 한국은 세계 최초로 오지를 상용화했고 지금은 육지 개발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수소 경제 로드맵을 가장 먼저 제시했고 K- 배터리는 전 세계 전기차 혁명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누리호 발사에 성공하며 세계 7번째 우주 강국이 되었고 2032년에는 달 착륙선을 보낼 계획입니다. 그러나 가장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것을 이룬 주인공이 바로 5,100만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사실입니다. 자원 하나 없는 작은 반도 국가에서 전쟁의 폐허 위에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것은 바로 우리들의 땀과 눈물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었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는 잘 살아보자는 꿈 하나로 산업화를 이루었고 우리 세대는 세계 최고가 되자는 목표로 선진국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아이들은 세계를 이끌자는 비전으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계가 한국을 보는 시선. CNN은 한국은 21세기 가장 성공적인 국가 모델이라고 평가했고 타임지는 한국이야말로 아시아의 미래라고 보도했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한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성공 스토리는 경제학 교과서를 다시 쓰게 만들었다. 그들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경제 성장이 아니라 인간 의지의 승리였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역사의 주인공입니다. K-팝을 듣고 자란 세계의 젊은이들이 한국을 꿈의 나라로 여기고 한국 제품을 최고로 인정하며 한국인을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있습니다. 저출산, 청년 실업, 양극화 같은 문제들이죠. 하지만 우리는 더 큰 위기도 극복해왔습니다. IMF 외환위기도 코로나 팬데믹도 우리를 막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내일은 더욱 밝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세계 최고의 교육 수준을 자랑하는 인재들이 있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기업가 정신이 있으며 무엇보다 하면 된다는 불굴의 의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를 사랑하며 한국의 성공 비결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실리콘밸리에서는 한국 개발자들이 혁신을 주도하고 있고 월스트리트에서는 한국 금융인들이 글로벌 시장을 움직이고 있으며 세계 각국의 대학에서는 한국 교수들이 미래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기적입니다. 70년 전 폐허에서 시작한 나라가 이제는 세계를 선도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가 되었고 문화를 수입하던 나라에서 문화를 수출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기적이고 우리 모두가 만들어낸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 세계가 배우고 싶어 하는 나라, 세계가 함께하고 싶어 하는 나라. 그것이 바로 오늘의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는 이미 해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밝고 위대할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우리가 만들어가는 대한민국. 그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감사합니다.